우회전, 좌회전 할 때마다 진짜 거의 모든 사람들 잘 켜요, 깜빡이. 안 켜지면 욕 먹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누나 Hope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느꼈던 미국의 장점입니다. 가끔 이런 것 때문에 미국 그리울 때가 있어요. 일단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laughs> 제가 운전하는 게 싫다고 했지만 미국에 했을 때 훨씬 편했어요. 한국보다. 미국 도로교통은 좀 편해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도시마다 좀 다를 수도 있어요. <laughs> 미국 도시마다 가면 운전하는 사람들 성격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제 고향에서는 시골이니까 사람들 엄청 엄청 착해요. 양보 안 해줘도 되는데도 그냥 양보해줘요. <laughs> 좀 이상하죠? 그럴 때가 있어요. 막 표지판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그 먼저 다른 사람 가야 하는 게 맞는데 그 사람 저를 보고 계속 이렇게 가라고 해요. 아니, 그 사람 가는 게 맞는데 계속 기다리면서 이렇게 가라고 하니까 <laughs> 좀 불편해요. 아니, 그냥 가면 되는데. <laughs> 물론 양보해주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고 막 착해서 막 아우 먼저 가세요 그런 건데 그래도 뭔가 그냥 가면 더 좋지 않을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그래서 그때 양보해주는 게 좀 안 좋지만 다른 상황에서 양보 잘 해주니까 엄청 좋아요. 그 큰 길로 이렇게 merging 하고 있는데 그때도 양보 잘 해주고 그냥 <laughs> 전체적으로 양보 진짜 잘해줘요. 그리고 시카고 갔을 때도 시카고도 엄청 큰 도시인데 거기선 운전 안 했지만 우버 탔는데 그때도 좀 착했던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라스베이거스 좀 달라요. 라스베이거스는 진짜 진짜 빡세요. 그래서 좀 빡센 도시들 있지만 그 빡센 도시들보다는 전체적으로 미국 운전하는 사람들 더 착해요. 그리고 깜빡이도 진짜 잘해요. 진짜 거의 우회전, 좌회전 할 때마다 진짜 거의 모든 사람들 잘 켜요, 깜빡이. 안 켜지면 욕 먹어요. <laughs> 그리고 깜빡이 잘 켜면 사람들 양보도 잘해줘요. 엄청 편해요. <laughs> 원래 그렇게 해야 하는 건데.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 최근에 알게 됐는데 한국에서 stop sign 없어요. 왜 없는 걸까요? <laughs> 미국에서 무조건 stop sign 아니면 stop light 필요해요. 무조건. 진짜 없으면 사람들 뭘 해야 되는지, 막 누가 먼저 가야 되는지 막 안 멈출 수도 있고 그냥 엉망일 거예요. 미국에 없었으면 막 사고도 나고 <laughs> 안 돼요. <laughs> 진짜 사거리 있으면 무조건 있어요. 저는 시골에서 살았지만 거기서도 무조건 stop sign 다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방지턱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아요. 미국에서 진짜 별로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아니 방지턱 제 고향에서는 기차 다니는 길 있잖아요. 그 전에는 있고 은행, 왜냐면 그 은행 드라이브 스루 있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그 드라이브 스루 앞에도 있고, 근데 그거 끝인 것 같아요. 진짜 없어요. 근데 한국에서 은행 드라이브 스루가 없죠. 그것도 편해요. 미국에서 다 드라이브 스루이니까 은행 돈 뽑아야 되거나 뭘 해야 되면 그냥 거기 드라이브 스루에 가서 멈추고 그 버튼 누르고 뭘 필요한지 알려주고, 그러면 뭘 튜브 있었어요. 어쩜 긴 이거 그 안에 작은 통 같은 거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 수표가 있는데 은행 가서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거기 그 드라이브 스루 같은 곳에 멈춰서 그 튜브 안에 넣고 버튼 누르면 그 통이 이렇게 슈 그 은행 안으로 가요. 그럼 만약에 현금 받고 싶었으면 그 은행 안에 그 직원이 현금을 그 통 안에 넣고 그 통 또 슈 하고 다시 차로 오는 거예요. <laughs> 엄청 편해요. 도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은행 이야기 나왔네요. <laughs> 아무튼 미국에서 운전하기 좀 편하고 은행 가는 것도 편해요. <laughs> 갑자기 은행 이야기 나왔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미국 은행 더 늦게 닫아요. 5시? 아니 6시에 닫는 데도 있어요. 한국에서 항상 3시에 끝나니까 제가 선생님 했을 때 은행 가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주말에도 쉬니까 갈 순 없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5시에 끝나고 보통 토요일에도 운영해요. 다음은 자연입니다. 아, 제가 사랑하는 자연. <laughs> 한국에서 살면서 자연이 제일 그리웠던 것 같아요. 자연과 엄청 넓고 밝은 하늘. 미세먼지 너무 싫어요, 진짜. 미세먼지 때문에 한국에서 막 햇빛 센 날 때도 뭔가 조금 아쉬워요. 진짜 제 미국 집에서는 하늘 진짜 항상 너무 예쁘고 그림 모양도 너무 예뻐요. 약간 쿠션처럼 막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 그런 엄청 크고 통통한 그런 그림. 한국에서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엄청 크고 베개 같은 구름 그리워요. 그리고 별. <laughs> 전 한국 시골 잘 모르니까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그 친구도 미국도 가봤고 한국에서도 살았으니까 그거 물어봤는데 친구가 그래도 별 더 잘 보이고 더 많고 더 반짝거리고 더 예쁘대요. 저도 그런 것 같았어요.
미국 집에서 밤에 하늘 보면 진짜 놀라울 수도 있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자연도 너무 좋아요. 어릴 때 동물도 많이 키웠고 말 엄청 좋아하니까 말 지금도 키우고 싶은데 <laughs> 여기서는 키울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한국 시골 가서 살까요? <laughs> 다음은 식당 편의성입니다. 아마 미국에서 사람들 엄청 다양하니까 이렇게 만든 걸 수도 있지만 만약에 식당 가면 메뉴 보다가 뭘 골랐는데 막 계란 있는데 계란 안 먹어요. 아니면 오이, 아니면 양파, 아니 등등. <laughs> 아무튼 그 메뉴에 있는 거 빼달라고 해도 돼요. 아무거나 마음대로. 아니면 다른 건 넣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대신 저 얼마 전에 한국에서 라면 식당 갔는데 거기 계란 빼주세요 라고 했는데 <laughs> 안 된다고 했어요. 미국이었으면 됐을 건데 아무튼 <laughs> 그런 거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고기 안 먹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고기 빼달라고도 많이 하고 엄청 좋아요. 그리고 미국 식당에서 먹으면 음식 양 보고 놀랄 수도 있어요. 되게 커요. 엄청. 너무 크니까 한 번에 다 못 먹잖아요. 그래서 <laughs> 포장해도 돼요. 한국에서 그렇게 먹다가 남은 거 포장할 수 있는 식당 못 본 것 같아요. 있나요? 아무튼 미국에서 모든 식당 다 돼요. 다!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 중이시면 걱정 안 해도 돼요. <laughs> 그리고 미국에서 고기 안 먹는 사람들 많다고 했잖아요. 사실 저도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요. 미국에서 한 4년? 5년 동안 전 비건이었어요. 비건 사람들은 고기도 안 먹고 우유도 안 먹고 계란도 안 먹고 그냥 동물에서 나오는 거면 안 먹어요. 그래서 저번에 과일 많이 먹었다고 했잖아요. 과일 엄청 많이 먹었어요. 아무튼 미국 식당에서 거의 항상 비건이나 채식주의자 메뉴 하나 있어요. 하나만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거 있으니까 좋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2편 할까요? <laughs> 아무튼 미국 문제도 있지만 뭐 좋은 점도 엄청 많아요. 제 고향이잖아요. <laughs> 여러분도 이제 미국 가보고 싶나요? <laughs> 저도 얼른 가족 보러 가고 싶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전 가볼게요. 바이바이.